이렇게 네 가지 항목에 해당이 돼요. 일반 오염물질은 네 가지, 총 네 가지 항목. 그리고 나머지 뭐 벤젠이라든지 톨루엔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특정 유해물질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실 때 실제로 이제 수치적인 부분보다는 이게 어떤 항목에 해당이 되느냐라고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일반 항목에 들어가는, 일반 오염물질 항목에 들어가는 요 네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문제는 푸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피에이치, 총대장균군, 질산성 질소, 염소이온 이렇게 해서 앞자만 따가지고 암기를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암기하실 수 있는 방, 만큼 지하수 수질 기준은 요 네 가지 항목을 기준으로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문제 볼게요. 그러면 일반 오염물질에 해당하지 않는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총대장균군, 질산성 질소, 사 번에 있는 염소이온까지는 일반 오염물질인데 벤젠 같은 경우에는 특정 유해물질이죠. 찍어도 좀 맞, 맞출 수 있지 않겠어요? 여기서 어떤 특정하게 유해물질, 일반 오염물질에 해당하지 않을 것 같은 거는 약간 독성이라든지 인체 유독성이 좀 강한 걸 찾으시면 되잖아요. 근데 찍으라는 말은 안 하겠어요. 이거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지하수 수질 기준은. 그래서 암기를 해놓으시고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뭐 십 번도 비슷한 문제이고, 그 다음에 네, 십 번까지? 사 번부터 십 번까지는 해수에 관련된 문제예요. 해수. 그래서 해수 같은 경우에는 바닷물이기 때문에 바닷물에서 알고 있어야 되는 걸 빨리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사 번부터 십 번까지 후다닥 풀게요. 어? 그러면 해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암기하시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사 번부터 십 번까지 해수. 첫 번째 알고 계셔야 되는 거 할리세븐이에요. 해수를 구성하고 있는 거 순서대로, 제일 많은 거 순서대로 암기할게요. 염나황, 마카, 가다 이렇게 암기할게요. 뭐 문풀만 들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쵸? 그럼 그럼 그냥 저렇게 외우나 보다, 외운갑다 이렇게 생각하고 암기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대로 기억하시면 돼요. 염, 나, 황, 마, 카, 가다. 됐죠? 그래서 할리세븐은 염소이온이 가장 많고 나트륨, 황산이온, 마그네슘, 칼슘, 칼륨, 중탄산이온 이렇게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해수의 피에이치 기억나세요? 피에이치 보세요. 해수는요, 중탄산 이온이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피에이치를 좌지우지하는데 씨오투랑 이산화탄소랑 씨오쓰리 투 마이너스 같은 탄산 이온이 pH, 자연수의 피에이치를 결정하는 건 알고 계시죠? 근데 중성 영역에서는 누가 지배적이에요? 중탄산 이온이 지배적이에요. 그럼 대략적으로 중탄산 이온이 지배적으로 존재를 할 때는 피에이치가 대략 한 팔에서 구 정도? 그러니까 약간 약알칼리성 정도에서 중탄산 이온이 가장 지배적이거든요. 근데 중탄산 이온이 얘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해수의 피에이치는 약 팔 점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제가 외우실 때 해파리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 팔 점 이 정도 된다. 근데 좀 저는 유연성을 가지고 다른 책 같은 경우에 피에이치가 팔 점 영에서 뭐 팔 점 삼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나 팔 점 이나 해파리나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래서 한 팔 점 이 정도 된다. 이렇게 해서 한 줄로 암기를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 요 표에서 할리세븐에서 하나씩 볼게요. 중탄산 이온이